이 남자가 바로 소설의 주인공 천남주. 약혼녀가 전부 죽는 징크스를 가진 천남그룹의 장남이자 그 자체로 모든 게 완벽한 남자다.
그나저나 약혼까지 깨고서 도망친 곳이 겨우 여기야?
그게 그러니까. 어? 잠깐. 지금 내가 천남주하고 엮이면 안 되잖아. 저 잠깐 가볼게요.
너 말도 없이 어디 가려고. 근데 좀 이상하네. 원래 내가 알던 김하나랑 너무 다른데? 말투도 눈빛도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저 이 손목 좀.
뭐지?
오랜만이네.
내 약혼녀한테 무슨 용건이라도.
임시 약혼녀겠지. 네가 임시 회장인 것처럼.
아씨, 어떡하지? 천남주가 여기 있다는 건 그 여자도 여기 있다는 뜻인데.
말했을 텐데 네 모든 행동까지도 다 내 소관이라고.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 말 좀 들어. 좀 나가자고요, 제발. 이러고 있다간 그 여자가 올 거라고.
뭐?
그니까 아우, 목 타 죽겠네, 진짜. 나가서 얘기할게요, 일단. 그 여자다. 박우진의 입양된 여동생. 이 소설 최악의 악녀. 박서린.
운명을 피하는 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았어? 소설 속 약혼녀는 죽게 되어 있어. 그게 바로 엑스트라인 너에게 주어진 숙명.
아니라고?
괜찮아?
어떻게 된 거예요? 독이.
해독했어. 조금만 늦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.
깨어났어요? 아, 다행이다. 너무 다행이다.
박서린.
아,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갑자기 피를 토하고. 나 너무 무서웠잖아. 이제 괜찮은 거죠? 아픈 데는?
괜찮아요.
진짜 괜찮은 거 맞아?
네, 아니,
아무래도 안 되겠어. 입구 당장 봉쇄하고 범인 누군지 색출해서 내가.
그쯤 하지. 외부인이 개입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. 깨어나는 거 봤으니까 그만 나가.
하나, 내 약혼녀이기 전에 소꿉친구였어. 서로 얼굴 보고 산 지가 10년째고. 근데 넌 뭐 한 2주는 됐나?
이틀하고도 3시간. 열렬히 사랑하기엔 차고 넘치는 시간 아닌가?
사랑. 폭군 박우진의 사랑. 둘 사이에 무슨 얘기가 오갔는지 모르겠지만 글쎄, 내가 하나를 잘하는데 너 하나 취향 아니야. 그리고 그 소심한 김하나가 사랑을 위해 도피. <laughs> 말도 안 되지. 나한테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. 이거 계약 결혼이지?
어머, 계약 결혼? 하긴 근데 이상하긴 해. 영신하고 삼정이면 급이 좀.
그게...
듣지 않으니까 웃기네. 내가 이 여자를 사랑하지 못할 이유라도 있나?
저 표정은 뭐지? 설마 박우진이 진짜 사랑이라도 하는 건가?
언니. 언니라고 불러도 되죠? 이거 손 거칠어진 것 봐. 가만. 얼굴도 헬쑥하고 눈이 푹 패인 게. 잠 못 잤어요? 요즘 많이 힘들죠? 부모님이 보시면 참 속상하시겠다. 이대로는 삼정그룹 안주인 일정 소화하기 힘들 것 같은데. 아무래도 집에 돌아가서 푹 쉬시는 게.
그럼 차라리 그냥 우리 그룹 병원으로 가는 게 낫지. 지금 연락 돌릴 테니까 당장 입원 수속 밟고 나랑 같이 나가서.
아니, 여기 있어. 왕진 의사가 수시로 상태 체크할 테니까.
아니, 아까부터 계속 독단적으로 결정하고 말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건 하나의 의견 아닌가? 어떡할래? 응?
나는 괜찮아.
어?
여기 있을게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. 응?
김하나. 알겠어. 네 선택이 그렇다면. 전화번호야. 무슨 일 생기면 불러.
고마워.
설사 진짜 사랑이라고 한들 이번에 김하나 죽을 뻔한 거 분명 너를 노린 범죄였을 거야. 알아듣겠어? 네 주변에 있으면 위험해진다고. 그게 누구든 간에.
몸 조심하세요, 언니. 그렇게 주인 없는 강아지 마냥 돌아다니다가 어디 또 크게 상할라. 조만간 봐요.
전개를 바꿨다고 생각했는데 또다시 죽을 뻔했다. 박서린은 모든 걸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이야. 아마 천남주랑 박우진 사이에 끼어있는 내가 거슬렸겠지. 아직도 생생해. 너무 아팠어. 다신 겪고 싶지 않아. 뭐라도 해야 돼. 그게 설령 모험일지라도. 할 말 있어요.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잘 들어요. 저를 독살시키려고 했던 사람, 당신 여동생 박서린이에요. 약혼식에서 도망친 것도 당신한테 계약 결혼을 제안한 것도 다 그 여자한테 살해당하고 싶지 않아서였고요.
증거는?
잘했어. 물에 독을 탄 거야? 똑똑하네.
저 정말 괜찮을까요? 만약 들키면은.
너랑 나만 비밀을 지키면 아무도 몰라. 나는 비밀을 지킬 것 같은데. 너는?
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차비서님이라고 하셨죠?
네, 그렇습니다. 무슨 볼일이라도.
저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.
저는 하나 씨를 감시하는 사람이지 부탁을 들어주는 사람이 아닙니다.
네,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저를 감시해 주세요.
예?
만약에 제가 파티장에서 쓰러진다면 박서린을 찾아요. 그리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꼭 주시해 주시고.
그게 무슨...
삼정그룹의 존폐가 달린 일이에요.
정말로.
잘했어. 물에 독을 탄 거야? 똑똑하네.
저 정말 괜찮을까요? 만약 들키면은.
너랑 나만 비밀을 지키면 아무도 몰라. 나는 비밀을 지킬 것 같은데. 너는?
이게 도대체...
정말 죄송합니다. 서린 아가씨께서 병원에 입원한 제 동생 병원비로 협박을 하셔가지고 정말 죽을 죄를 졌습니다.
네가 결정해.
네?
삼정 물산건에 대한 보답이야. 이 저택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아무도 몰라. 심지어 경찰까지도. 그러니까 네 맘대로 해. 이 자리에서 죽이든 다른 무슨 짓을 하든 아무도 모를 테니까.
죽일 수도 있으면 살릴 수도 있는 거죠.
그게 무슨 소리야?
이분 용서해주고 동생분 병원비까지 챙겨주세요.
뭐?
뭐든지 가능하다면서요. 해줄 수 있죠?
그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대신 하나 조건이 있어요.
이게 뭐든 말씀하세요.
제 손과 발이 되어줘요. 이 집에 있으면서 제가 부탁드리는 건 뭐든 아시겠죠?
예, 물론이죠. 저 불러만 주시면은 제가 뭐든 하겠습니다.
아, 그리고 한 가지 분명히 해두고 싶은 게 있는데 이 일은 전적으로 당신 책임이야. 독살당할 뻔한 약혼녀를 눈앞에 두고도 그렇게 차가운 표정을 할 수 있는 건 당신뿐이겠지. 어차피 기대도 안 했어. 뭐 걱정 같은 거.
기대를 안 했다니까 다행이네. 실망할 일도 없을 테니까.
이제부터 나를 제대로 지켜야 될 거야.
내가 왜?
왜냐면 내가 목걸이를 다른 사람한테 넘겨버릴 수도 있을 테니까. 뭐 예를 들면 천남주라던가. 혹시 착각하고 있을까 봐 말해주는 건데 이 거래의 갑은 나고 을은 당신이야. 당신은 그걸 충족하지 못한 거고.
글쎄? 내 여동생의 짓이라는 걸 즉시 말하지 않았으니 이번만큼은 너한테도 귀책이 있는 거 아닌가?
아, 그게 무슨...
차비서. 네. 믿을 만한 경호팀들 다시 선발하도록 해. 그 정도의 대접은 해주는 게 맞겠지. 쓸모를 증명했으니.
당신을 조금이라도 알게 됐다고 생각한 내가 바보였네. 원래 이런 사람이었지? 박우진은.
이제라도 깨달았으니 다행이네. 멋대로 착각하고 멋대로 기대하는 시덥잖은 감정사. 난 딱 질색인지.